써놔야지. 촉각 슈트 노래발 방송. 왕할슈? 절대 안 입죠. 아우, 내가 콧물 감기가 걸려가지고. 아이씨, 마이크 끄는 거 깜빡했다! 안 돼! 아니, 콧물 감기 걸려가지고. 콧물 감기 걸려서 <clears throat> 코가 맹맹해. <clears throat> 죽어도 내 손에 죽는 거야, 알겠지? <laughs> 죽어도 내 손에 죽어야 돼. <laughs> 야, 그 품속에서 죽는다고요? 야코가 가슴이 커서 가슴 사이에 껴서 죽겠네. 질식사겠지, 사이는? 그거 완전 단단하겠다라니? 죽기 전에 만지다 가야지라고? 당장 캡처해, 얘들아! 대신 성희롱으로 고소해! 현실 돈을 받게. 현실 돈을 받으면은 빨간 줄 안 그이는 거 아님? 그럼 서로서로 좋은 거 아님?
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평평해요. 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